볼게요. 88쪽. 지난 시간에 배운 방법이 뭐였어? 인수분해 이용하는 거죠. 맞아? 인수분해 이용하는 건 어떤 성질 쓴 거였어요? 두 식의 곱이 0이라는 거 이용한 거지? 곱해서 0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거나 또는 b가 0이 돼도 되는 거지? 이 성질을 이용한 거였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들이 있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들도 우리가 풀어줘야 되는데 어떤 방법 쓸 거냐면요. 제곱근 이용하는 거야. 제곱근 기억나? 제곱근 이용. 무슨 뭐냐면 1단원에서 우리 배웠잖아. 4의 제곱근 뭐야? 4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4가 되는 요 x를 말하는 거죠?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뭐 있었어? 플러스 2랑 마이너스 2 둘 다 된다 그랬지? 마이너스 2도 제곱하면 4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플러스 2, 마이너스 2를 한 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간단히 쓰는 방법도 배웠죠? 그럼 여기서 봐봐. 이거만 지워봐. x제곱은 4. 4 이항해봐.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라는 식 되죠? 이거 2차 방정식 아니야? 맞지? 2차 방정식이죠? 좌변이 2차식이잖아. 2차 방정식이야. 그래서 얘를 제곱근을 이용해서 이렇게 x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좌변이 그냥 이렇게 x제곱이면 편한데 이런 모양이 아닐 때도 있어. 아닐 때는 이런 경우. 이때 x를 구하래. 그럼 얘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얘를 풀라 그랬으니까 얘도 이항하면 우변이 0이라도 2차식이니까 2차 방정식이거든? 그럼 좌변에 있는 x를 우리가 이렇게 구해내야겠죠? x 구해야 돼. 그래서 제곱부터 없애. 제곱 어떨 때 없어져? 루트 씌우면 없어지죠? 맞아? 루트 3의 제곱 하면 제곱하고 루트 만나서 없어져서 3으로 나오잖아. 이 방법 쓰는 거야. 양변에 루트를 씌워요. 제곱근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우변은 제곱근이니까 이렇게 뿔마가 생겨야겠지? 제곱해서 3이 되는 이 값이니까. 그럼 x-1은 뿔마 루트 3 되는 거예요. 우변은 항상 뿔마 루트 씌우는 거야. 뿔마 루트. 그 다음 x 구할 거니까 이 마이너스 1만 뭐 하면 돼? 이항해주면 돼. 이항하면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해를 구하는 거야. 이건 뭐뭐 두 개라는 거야.
1 플러스 루트 3 하나랑 1 마이너스 루트 3 하나, 두 개의 근인데 한 번에 쓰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이 방법 이용해서 푸는 게 제곱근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초반에는 이렇게 제곱 형태로 만들어줄 거야. 완전 제곱식을 줄 거고 그걸 이용해서 풀기만 하면 되는데 나중엔 우리가 직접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돼요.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 우리 한번 같이 볼게. 88쪽에 1번. 1번은 1번부터 일단 볼까? 간단한 거. x제곱은 5. 제곱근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래. 이 방정식을 풀래. x 구하라는 거죠? 그럼 양변에 얼마? 양변에 뭘 해줘? 루트 씌워. 그러면 x는 뭐 나와? 우변에 항상 뿔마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야. 근호 밖으로 내보낼 수 있으면 내보내고 내보낼 게 없으면 그대로 써주면 돼요. 이게 끝. 이게 근인 거야. 그 다음 2번 말고 3번 할게. 4x제곱은 28. 이 경우에는 얘들아 바로 루트를 씌워도 얘 같은 경우는 4라서 2x가 나오거든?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 3x제곱일 때는 루트가 좌변에 생겨버리잖아. 그래서 무조건 x제곱으로 먼저 만들어. 그럼 양변을 먼저 4로 이렇게 나눠줘야겠죠? 맞아? 양변을 4로 나눠. 나누면 x제곱은 7 되죠? 여기 약분하면? 그럼 얘랑 같은 문제 된 거지? 양변에 루트 씌우면 x는 뭐야? 뿔마 루트 7. 돼요? 이거 해주면 됩니다. 4번도 2로 나눈 다음에 해주면 되는 거지. 4번 해볼까? 너희 기억하고 있는지 볼게. 양변을 2로 나눠. 2. 그럼 좌변은 x제곱, 우변은 12가 될 거야. 루트 씌워. 그럼 x는 뿔마 루트 12 그대로 두면 될까? 안 돼. 왜? 12가 뭐야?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죠? 그럼 근호 안에 이렇게 제곱이 곱해진 게 있으면 밖으로 나간댔지. 그래서 뭐라고 적어줘? x는 뿔마 2의 제곱이니까 2로 나가는 거죠? 2루트 3 이렇게 써주기로 했어. 기억나? 기억나죠? 풀어주면 되고 1-1번은 상수항 이용해가지고 이런 모양 만들어주면 되겠죠? 같은 문제고요. 2번 얘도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래? 얘 전개하는 거 아니야. 전개하는 거 아니고 바로 요 제곱 없애주려고 양변에 루트 씌워. 우변은 뿔마 루트. 그럼 x-2는 뿔마 루트 2 되겠지? 제곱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그럼 x는 마이너스 2 뭐 하라고? 필요 없잖아. 우리 x 구하고 싶은 거잖아. 이항해. 부호 바뀌어서 2 뿔마 루트 2. 이건 더 이상 계산 못하는 거지? 무리수랑 유리수는 계산 못해요. 그대로 쓰는 거야. 그 다음 몇 번 해볼까? 3번. 얘도 완전제곱 앞에 2가 곱해져 있잖아. 뭐 할 것 같아? 이대로 루트 씌울까? 아니죠. 아까 여기서 4로 나누고 2로 나눴잖아. 똑같아. 얘도 뭘로 나눠? 2로 양변을 먼저 나눠줘. 나눠서 약분해. x 플러스 1의 완전제곱은 약분하면 6. 이 상태에서 근호 씌우는 거예요. 루트, 뿔마 루트. 제곱하고 근호 없어져서 x 플러스 1은 뿔마 루트 6. 그럼 x는 플러스 1 이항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6. 됐어요? 됐어? 나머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2-1번도 할 수 있죠? 이항하면 돼. 상수항만 이항하는 거야. 요거랑 모양 똑같아. 그냥 이항만 안 해줬을 뿐이야. 우변이 0이 되게 만들었을 뿐인데 상수항 이항해서 얘랑 같은 방법으로 풀어주면 돼요. 그럼 89쪽 보자. 89쪽. 89쪽에 3번. X 플러스 P의 완전제곱은 Q. 요런 꼴로 나타내래. 이 꼴 뭐야? 방금 우리가 푼 요 모양이죠? 완전제곱식 만들어줬던가? 그럼 이번에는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주지 않아. 우리가 만들어야 돼. 해볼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얘를 완전제곱꼴로 나타내야 돼. 우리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될 조건 했었지. 이렇게. 얘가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된대. 그러면 상수항이 얘의 반의 제곱이 돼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p가 4가 되는 거였지? 맞아? 중근을 갖는 경우도 똑같았죠? 지난 시간에 한 거. 는 0 이렇게 생기면 중근을 가져. 중근을 가지면 얘가 똑같이 완전제곱식이 돼야 돼. 그럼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 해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걸 써서 그럼 얘도 우리 완전제곱식 어쨌든 만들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얘 상수항 보니까 얘 가지고 만들 수 있어? 안 되지. 그럼 얘는 쓸모가 없어. 그럼 어떡해? 넘겨버려. 그냥 얘는 필요 없어. 우리 새로 만들 거야. 얘 보내버리고 필요한 거 만들 거야. 그래서 이항해요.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 빈칸에다가 내가 필요한 거 만들려고 그냥 칸 하나 띄어 쓴 거예요. 그럼 상수항 얼마 필요하다고? 1차항의 계수, x의 계수의 반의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지? 4 필요해. 그럼 여기다가 4 더해. 수학은 공평하다 했죠? 좌변에만 더하면 돼? 안 돼. 우변에도 4 더해. 여기까지 됐어? 그죠? 그러면 이 좌변에 있는 식 완전 제곱식 되잖아. 요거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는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뭐야? 3. 그럼 봐. 아까 우리가 풀었던 이런 문제랑 같은 모양 된 거지? 그 문제에서 만들라고 한 요 꼴 된 거죠? 여기까지만 하라 그랬으니까 요까지만 쓰는 거야, 얘들아. 해 구하면 안 돼. 막 열심히 풀어서 x는 했다 다 틀려. 이 문제에서는 요거 만드는 것만 연습하라는 문제야. 뒤에선 풀라고 나오겠지만. 하나 더 해보자. 2번. 얘는 얘도 보니까 요걸로 만들어야 돼. 근데 요 앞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1이라는 거지. 1x제곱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도 아까 우리 2로 나눈 거 있잖아. 2로 나누고 4로 나눴잖아. x제곱의 계수로. 그것처럼 얘도 2로 나눠. 양변에 나눠. 그럼 약분이 되겠죠? 약분 안 되면 분수로 쓰면 되고, 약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는 0이야. 여기서 이제 시작하면 돼. 완전 제곱식 만들 거니까 얘는 우리 필요 없지. 얘랑 안 맞잖아. 이항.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우리가 필요한 거 써줄 칸이고요. 얘 이항하면 2. 그럼 요 자리에 들어갈 거 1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6의 절반 2로 나눈 거 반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되겠죠? 9를 여기다가 더해. 우변에도 똑같이 더해. 됐어? 이건 지울게. 그러면 좌변은 x-3의 완전 제곱은 2 더하기 9니까 11 되겠죠? 얘도 여기까지만 만들라 그랬어. 여기까지만 이렇게 써주면 돼요. 얘들 1차항의 계수에 반의 제곱만 더해주면 된다. 좌변 우변에 공평하게. 그러면 4번 이제 푸는 거 풀어볼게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풀래.
요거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풀라는 거지? 방금 한 것처럼 만들게요. 얘는 뭐 나눠줄 필요는 없겠지? 그냥 x제곱이니까 필요 없는 상수항만 이항해. x제곱 마이너스 4x는 2. 그럼 이 자리에 뭐 들어가? 얘 반의 제곱 4 들어가겠죠? 플러스 4 플러스 4 돼요? 돼? 이거 많이 풀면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우리 쓸 수 있어. 그러면 요만큼 완전 제곱식 만들어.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은 6. 얘는 여기까지가 아니고 2차 방정식 풀라 했어. x까지 구해야 돼. 제곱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루트 씌워요. 뿔마 루트 우변은 항상 뿔마. 그럼 제곱하고 근은 없어져서 x 마이너스 2는 뿔마 루트 6. 자, 마이너스 2를 이항하면 x만 남는 거지? 우리가 구하고 싶은 x는 얘 이항했으니까 2 뿔마 루트 6. 근호안에 꺼낼 거 없으니까 요게 답인 거야. 2 플러스 루트 6이랑 2 마이너스 루트 6 두 개 해 구한 거예요. 여기까지 되고 있어? 돼요? 또 해볼게. 2번. 이거. 얘도 상수항 이거 보니까 지금 x제곱의 계수가 2네? 그럼 여기서 먼저 나누고 시작해야 되겠죠? 양변을 2로 나눠. 그럼 약분해서 x제곱 3x, 얘는 약분이 안 되니까 그냥 2분의 1 쓰는 거야. 이렇게 는 0 해주고 필요 없는 상수항은 이항하랬어요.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3x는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까지 돼? 되죠? 똑같이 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 뭐 필요해? 1차항의 계수 3의 반의 제곱 필요한 거지? 그럼 얼마야? 4분의 9 필요해, 신아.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4분의 9, 여기 우변에도 플러스 4분의 9 해주는 거야. 그리고 완전 제곱식 되겠죠? X 플러스 2를 제곱하기 전 형태 쓰면 되지? 9는 여기 거 따라가는 거고 요거 제곱하기 전 제곱은 통분해야겠지? 마이너스 4분의 2 더하기 4분의 9니까 4분의 7이네? 여기까지 돼요? 됐죠? 그 다음 양변에 뭘 씌워? 루트. 뿔마 루트. 그럼 루트랑 제곱 만나서 없어져서 x 플러스 2분의 3은 뿔마 루트 4분의 7이지? 근데 분모 봤더니 4네? 그럼 얘 어떻게 바꿔? 뿔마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죠? 루트 4는 2니까. 기억나죠? 2분의 루트 7. 7은 못 나가. 분자엔 써주고 그 다음 요거 우리 x만 구할 거니까 얘 이항해. 여기로 이렇게 이항하면 되겠죠? 그러면 x는 얘 이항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뿔마 2분의 루트 7. 얘들아, 이렇게 써도 답이고 뒤에서 우리 근의 공식 쓰면 나오는 답이랑 모양을 비슷하게 만들려면 얘네들의 분모 지금 어때? 똑같죠? 통분해서 쓰는 거야. 같은 답이야. x는 2분의 x는 2분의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7. 돼요? 이렇게 하나로 써주면 더 좋아. 맞죠? 둘 다 답이야. 어떻게 쓰든 상관없어. 근데 분모를 통분해서 똑같이 써주는 게 좋아. 만약에 얘랑 분모가 달라. 그래도 통분해서 써주면 좋아. 그죠? 4-1번에 2번하고 4번은 상수항 이미 이항이 되어 있는 거지. 이대로 놓고 풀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하고 싶으면 뭐 0으로 만들고 다시 보내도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죠? 이항하고 푸는 거야. 그럼 뒤로 넘겨볼게요. 90쪽에 1, 2, 3번은 안 해도 되겠다. 방금 한 거랑 똑같은 문제거든요. 그냥 풀어서 A, B만 구하면 돼. 그럼 90쪽에 1, 2, 3번 풀고 앞에 88, 89 풀어볼게요.